안녕하십니까? 갈까요?
야, 많이 모았다.
안개. 안개니까 어슈 갈게요.
예. 어, 피곤해. 어디 가요?
거미와 바퀴벌레.
한번
삽은? 아니, 삽이 아니고 그거 표지판.
몰라? 밖에 나오니까 없던디?
그 사람 죽었어?
모르겠어.
저거 잡으면은.
밖에 나오니까 없던데. 둘이 친구예요?
네.
어허. 친해요?
네.
아하. <laughs>
<laughs>
하하하하.
친구 맞네.
몇 개 남았지?
아, 이거 오고 계신데?
5개 남았다. 나 잠깐 카톡 좀 하고 올게.
응, 그래.
네가 세 개 갖고 왔으니까 두 개 남은 거네. 하나, 둘, 셋.
두 개, 두 개, 두 개? 저분이 들고 오지 않을까요?
여자친구랑 카톡 하나 보다.
어떤가요? 이거 두고 코어 뜯어올게요.
남자친구 없대? 아, 예. 안 돼. 근데 정문 쪽에 거미랑 있어요.
뭐라고요?
예?
남자친구라고?
예?
이분 여자친구랑 카톡 하러 간 거 아님?
여잔데도 여자친구가 왜 있어요?
아, 이분 여자예요? 아, 님도 여자예요?
예.
아니요, 저 남잔데요?
예, 목소리가 좀
아니, 두 분 다 남자 같은데, 목소리가?
<gasps>
어, 여자였구나.
너 나가. 야, 나가.
어,
<laughs>
몰랐네. 난 잼민이 친구들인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.
와, 진짜 이거.
목소리가 되게 어려 보여요, 어려 보여.
예. 예, 한평생 한입니다. 목소리가 이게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또.
근데 좋은 거 아니에요? 어려 보이면? 그 목소리 어려 보이면 되게 좋은 건데? 맞잖아요.
목소리가, 아니, 그냥 진짜 그냥 애새끼 취급받는다니까요?
그러니까 약간 목소리 나 처음에 잼민이 친구들인 줄 알았어요.
감사해요. 근데 저희는 너무 오래 들어서 별로 아무렇지 않긴 해요.
네. <laughs> 목소리 동안. 아, 인정, 인정.
아, 성인이에요? 그럼 둘 다?
네, 그쵸?
아, 야, 진짜 난 잼민이 친구들인 줄 알았는데, 야, 의외다. 성인이구나.
몇 살이신데요, 그쪽?
저 이분 죽었어. 브레켄한테. 이분.
그냥 출발하죠.
네, 브레켄한테 죽음. 지금 딱 보니까 브레켄이 끌고 가고 있어.
오,
가야 될 것 같아요.
불쌍해.
그래도 뭐, 많이 파밍해놔서, 첫날. 오, 우리 꽤 많이 파밍했는데? 벌집 누가 갖고 왔어?
한 1,350원.
아, 벌집이 컸다. 누가 갖고 왔어, 이거?
<laughs>
응?
누구야?
화이팅, 화이팅!
찍찍, 찍찍. 이쪽이 메인인가 본데, 그러면.
뭐야, 뭔 소리야?
잠깐, 잠깐. 일식이에요?
뭔 소리 나지 않았어요?
잡아줄게, 잡아줄게.
정병이다.
잡을 수 있을래나 모르겠다, 근데.
아니, 병정, 병정.
잡을 수 있을래나 모르겠다, 근데.
병정 어디? 1층이에요?
잡음, 잡음, 잡음.
와우, 잡았어, 잡았어.
Wow, wow, wow.
한 건 했다.
걱정 no no.
자, 총 쏘실 분, 총. 자,
저쪽 쓰세요?
<laughs>
깜짝이야, 아우, 씨.
아. 이분 어디 가셨대?
님, 이거 가방 챙겨서,
저기 나올 거야. 저기 나와, 저기 나와. 가면 나와, 가면. 가면.
가면 나온다고요?
예. <laughs> 오이씨, 총을 둘이서.
이거 가방 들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.
오케이.
적은가요, 그거?
자, 가방.
에? 스캔하셨어요?
아니요, 그 방장이 스캔해야 돼요.
아, 그럼 저 제트팩 주세요, 잠깐.
죽였어요.
죽였어요?
브레켄 죽였어요.
근데 왜 나한테는 살아있는 걸로 보이지? 이거 모드 뭐 쓴 거예요?
예?
나한테는 살아있는 걸로 보이는데?
아니, 가끔 오류예요, 오류, 오류.
1층 오른쪽에 병정 있어요.
그래요?
병정 잡고 가실 거예요? 저거?
병정이요?
1층 오른쪽에 있어요.
근데 왜 몹 드랍이 안 나오지, 왜?
1층 오른쪽? 여기 있다. 어? 다시.
아이고.
제 버그 걸리네요. 안 죽여도 돼요. 죽은 애예요.
아, 오케이. 다른 사람들은요?
왜 얘가 <laughs> 살아있는 걸로 보이지? 아, 이거 신경, 어?
어?
근데 병정
어? 어?
어?
어?
어?
아니, 뭐야?
아,
아니, 뒤에 있는 애를 죽여버려.
나를 죽이셨어.
아니, 죽었다며, 저거. 근데 왜 나 죽어, 쟤한테?
아니, 가끔 그 버그 나더라고요, 그게.
쟤 뭘로 잡았어요? 브레켄?
총이요.
그래요? 어, 나 진짜 이거 억간데? <laughs> 진짜.
아니, 근데 저분이 저를 죽이셨어요.
저 피 얼마 안 남아서 타고 가세요.
네, 들고 가세요, 다.
저거
어이없네.
어디 가세요?
전 잡고 올게요.
저러다 또 브레켄한테 또
병정 잡으러요.
아, 7개 남았어요.
꺾을 것 같은데?
네.
난 더 어이없죠. <laughs> 저 브레켄 죽었다고 했는데.
근데 저 저번에 그랬어가지고.
와, 예.
뭐 어쩔 수 없죠, 뭐.
아, 쭈쭈님이 모드를 많이 쓰나?
아니, 많이 쓰진 않아요. 한 4개?
네 개?
네.
가방이랑,
가방, 몬스터 드랍, 그리고 이제 그 물건 그 빼는 거.
어,
쉽게 빼는 거. 파는 거.
어, 그 몬스터 드랍은 아마 그게 같은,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다 그게 깔려 있어야 적용되지 않아요? 혼자만 하면 되는 게 아니고?
그거는 모르겠는데 아마 영희가 아마 저랑 똑같은 거일 텐데. 아닐 수도 있고.
아!
이분 또 갑자기 왜 죽었지?
병정 잡다가.
아, 와, 나 진짜 브랑키한테 죽은 거 너무 억울하다.
아, 암흑시하네.
아, 가쭈님은 <laughs> 뭐, 총 맞고 죽었으니.
저를 그렇게 죽이시면 어떡해요, 총으로.
제가 안 죽였어요.
누가 죽였어요, 그럼?
그 영님이 쌌나 보네.
영님. 저는 아무것도 안 들고 다녔죠.
아, 제가
손전등만 들고 다녀요.
아, 그럼 제가 쏜 거구나.
그 영님이 쌌네.
제가 어떡하냐, 쟤.
야, 저 브레킨 조심해야겠다. 와, 야, 브레킨 버그구나.
야, 너는 왜 나를 죽이고 그래?
아니, 아니, 거리 조절이 좀 이상하다니까? 난 심지어 너 쪽으로 겨누지도 않았어.
그 예, 영님이 나를 위해서 복수를 해준 거야.
일쪽으로 겨눴는데 너가 팍.
예? 복수요? 제가 뭐 했는데요?
예? 복수를 해준 거야.
야,